아내가 쇼핑 좀 했다고 남편이 난리가 났습니다. 과연 결말은 파국일까요?
여보, 당신 제정신이야?
왜 그래? 애도 있는데 말로 하자.
방금 카드 명세서 봤어. 백화점에서 물건을 백 개 넘게 샀더라.
응.
근데 보니까 다 내 것, 엄마 것, 아들 거야. 정작 당신 건 하나도 없잖아.
아이고, 며느리가 가족 생각해서 그런 걸 왜 그러니?
안 돼요. 엄마, 벌을 받아야 정신 차리죠. 자, 내 카드.
어, 카드.
오늘 벌칙은 이 카드로 당신 거 백 개 채우기야. 다 못 사면 오늘 잠 못 잘 줄 알아. 하나라도 부족하면 확 뽀뽀해 버릴 거니까.
아이 참, 애 보는데.
와, 혼내는 줄 알았는데 염장 지르는 거였네요. 이 남편 결혼 십 년 차인데 아직도 아내를 여자로 본답니다.
여보, 꽃 받아.
어머, 고마워.
아빠, 오늘 제 생일이거든요. 꽃을 왜 엄마한테 줘요?
내 생일이지만 엄마가 삼천육백오십 일 동안 너 키우느라 고생한 날이기도 해.
당신 아들 삐치겠다.
얘는 우리 사랑의 증인일 뿐이야. 주인공은 우리지. 자, 가비 먹여줄게. 아.
어휴, 못 봐주겠네 진짜.
아들이 병풍이네요. 이번엔 시어머니 앞에서도 아내 편을 듭니다.
여보, 오늘 고생했어. 주말에 당신 갖고 싶다던 안마 의자 사러 가자.
할머니가 화분 옮겨달라고 해서 엄마가 도와준 것뿐이잖아요.
그래? 며느리가 그 정도도 못하니? 유나는?
유난이라뇨? 제가 화분을 너무 높이 둔 탓이죠. 엄마도 무거워서 못 옮기는 걸 아내라고 별 수 있어요? 제가 원인 제공자니까 제가 책임져야죠.
어휴, 내 아빠 좀 봐라. 아직도 사랑 타령이니?
전 이미 익숙해요. 할머니가 참으세요.
이렇게 완벽한 남편이 있는가 하면 여기 정반대인 친구 놈이 하나 있습니다.
가지마. 요새 왜 나 피해? 밖에서 바람이라도 핀 거야?
말 조심해. 의심병 걸렸어. 내가 밖에서 뼈 빠지게 일하는데 넌 집에서 편하게 쉬면서.
야, 종인, 진정해. 재수씨 임산부잖아.
형, 억울해요. 제가 코 골면 깰까봐 각방 썼더니 바람났냐고 따지잖아요. 가족끼리 무슨 부부가 같이 자는 건 징그럽게.
부부가 같이 자는 건 당연한 거야. 너가 사랑을 안 주니까 아내가 불안해하는 거잖아.
사랑은 무슨, 이제 가족이고 전우죠.
가족끼리 왜 이러냐는 남편. 이거 진짜 위험한 발언인 거 아시죠?
남편은 날 아예 신경 안 써요. 애 문제도 다 나한테 떠넘기고 내가 보모야?
자, 이거 봐봐. 남편이 임신 때부터 적어둔 육아 노트야. 산후 우울증 체크리스트까지 있어.
세상에, 글씨체가 아주버니네요. 형님을 진짜 사랑하는구나. 내 남편은 타고나길 무심한가 봐요.
아니야, 타고난 게 아니라 노력하는 거야. 내가 가족이 아니라 자기가 데려온 연인이라는 걸 잊지 않는 거지.
결국 참다 못한 남편이 동생놈 참교육 들어갑니다.
너 틀렸어. 아내를 가족으로만 대하면 안 돼.
가족이랑 연인이랑 뭐가 달라요? 다 친한 사이인데.
천지 차이야. 사랑은 노력이 필요해. 가족이라고 퉁치는 건 노력을 안 하겠다는 핑계지. 진짜 사랑한다면 아내의 희생을 당연하게 여기면 안 돼. 너가 그러니까 재수씨가 외로운 거야.
내 생일 선물로 청소기를 줘?
실용적이잖아.
실용적? 나더러 청소나 하라는 거야?
청소 좀 편하게 하라는 게 잘못이야?
청소기가 잘못이 아니라 당신이 문제야.
뼈 때리는 조언의 친구놈, 과거를 반성합니다.
사랑이 생활에 묻혀선 안 돼. 마음만 있다면 결혼 생활이 아무리 길어도 아내는 여전히 네가 정성 쏟아야 할 연인이야. 그 관계가 최우선이어야 하고.
아, 내가 진짜 쓰레기였네. 형, 나 알겠어요. 여보, 미안해. 내가 그동안 너무 무심했어. 앞으로는 가족이 아니라 연인처럼 다시 아껴줄게.
여러분, 익숙함에 속아 소중함을 잃지 마세요. 부부는 촌수가 없는 무촌, 가장 가깝지만 돌아서면 남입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노력하고 사랑해야 하는 평생의 연인입니다. 오늘 내 옆에 사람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 건네보는 건 어떨까요? 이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